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Viralwork에 정말 관심이 있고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Viralwork에 대한 비디오를 계속 만들 거예요. 오늘은 여기에서 십 달러짜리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 KYC 아이디 확인 지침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우선 본인의 Viralwork 그룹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우선 로그인을 하면 왼쪽에 기어 이미지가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케이와이씨라는 단어가 보일 겁니다. 이 배너를 클릭해 주세요. 참고로 Viralwork에 허용하는 서류 아이디에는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이 포함이 됩니다. 아이디 카드 번호 입력란에 아이디 번호, 본인의 운전면허증 또는 여권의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는 이미 등록을 하였기 때문에 친구의 아이디를 등록을 해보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본인의 성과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모두 이렇게 대문자 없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공식 페이스북 링크란에 있는 페이스북 링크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페이스북 링크를 얻으려면 우선 페이스북에 로그인을 하시고 개인 페이지로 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 세 가지 군데에 본인의 아이디를 등록을 하셔야 하는데요. 본인의 아이디 카드 정면, 그리고 뒷면이랑 본인이 직접 들고 찍은 사진을 포함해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Viralwork 웹페이지에서 케이와이씨를 등록하는 법을 알아보았어요. 이는 본인이 스스로 검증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해드리는 것이고요. Viralwork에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검열을 하시, 하고 배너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때 이제 십 달러짜리 보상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네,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KYC 확인하는 법을 알아보았어요. 제가 공유해드린 내용에 관심 있으시면 비디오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저희 팀과 저와 함께 Viralwork에 참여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저만큼이나 수익을 내고 Viralwork를 사랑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